암몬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이 유다를 치러 왔을 때 유다왕 여호사밧이 백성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할 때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무렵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그렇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기도에는 능력이 있듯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찬양할 때 그것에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리듬과 화음에 선율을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속에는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고 하늘 보좌를 움직입니다.
아멘.
오늘 저는 남가주 목사 장로 부부 찬양단 십사 대 회장 이취임식에서 격려사 부탁을 받고 조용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서로 다른 음률 하나를 만들어서 아름답게 조화시키려고 노력하는 찬양단의 마음 속에는 모두가 하나가 되려고 하는 생각 이외에는 무슨 생각이 있겠는가? 그렇다면 이러한 찬양단의 조직 속에 무슨 격려사가 필요하단 말인가? 격려사의 사전적 정의를 찾아보니 칭찬하면서 용기를 북돋아주고 격려해주는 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름다운 찬양단을 위해 수고하시는 단장님들에게도 역시 격려는 필요한가 봅니다. 유대인의 법원에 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의 생각이요, 두 사람이 있으면 두 가지의 생각이며 열 사람이 모이면은 열 가지의 생각들이 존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을 다루며 같이 관계를 맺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취임하시는 백선용 단장 목사님, 꽃은 여러 가지 색깔들이 조화를 이룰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사람도 각기 다른 목소리를 낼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그 조직은 발전에 발전을 하게 됩니다. 서로 다른 음들이 조화를 이룰 때 최상의 음악은 만들어지고 최상의 음악은 우리들의 심금을 울리면서 하늘 보좌를 움직입니다. 우리들의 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하나로 묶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품으시고 갈보리 십자가 언덕에서 보혈의 피를 다 쏟아주셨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두 믿는 자를 위해서, 아니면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붉은 피 낭자되며 옷자락에 붉은 피 흘러내리며 주님은 갈보리 산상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존경하는 백선용 단장님, 이제 나를 위해 죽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힘들고 어려울 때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되새기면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십시오. 하나님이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참으로 잘하였도다. 내가 너를 보니 내 기쁨을 억제할 수 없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나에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으로부터 매일매일 날마다 새로운 힘을 받아 남가주 목사 장로 부부 찬양단 역사의 길이 남는 단장님이 되실 것을 부탁하면서 격려사를 갈음합니다. 감사합니다.